윤석열 이 사람 서울구치소로 보낼 게 아니라 정신병원으로 보내야 되는 것 아니에요? 재산을 46억, 76억을 신고하고 영치금 400만 원이 없다. 그리고 아니 윤석열이 지금 내란 두목으로 구속돼서 구치소 갔지 무슨 조선호텔 갔습니까? 롯데호텔 갔습니까? 에어컨 없다. 이런 소리 해서 되겠어요? 어떻게 됐든 특검에서 나와라 하는데 방에서 나오지는 않으면서 운동 안 시켜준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인치를 할 때 서울구치소장은 거부를 했을 때 강제 체포로 데리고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어쨌든 뭐 일국의 대통령이었던 분인데
그게 대통령이 대통령다워야 예우를 받지.
어쨌든
그런 짓을 하면은 되겠냐고요.
서울구치소장도 보다 적극적으로 설득하고 협력하는 방향으로 저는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취임하시면은요, 영을 세우세요. 법은 만인 앞에 평등하다는 내란 우두머리가 나 방에서 안 나가, 이게 말이 되냐고. 좀 엄격하게 해주실 수 있겠어요?
예, 유념해 갖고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